그래서 이제 롤드컵 이제 월드 챔피언십이죠. 정식 명칭은. 월드 챔피언십이 이제 시작이 되면 항상 공식 주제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유명한 가수들이 나와서 노래를 부르죠. 지난 월드 챔피언십은 한국에서 열렸죠. 그래서 뉴진스가 GOD이란 노래를 불렀죠. 맞죠? God, God, God. 그래서 나는 그 뮤비는 봤던 기억이 나요. 뉴진스가 불렀기 때문에. 그리고 이번에도 뮤비가 나왔는데 사실 저는 뮤비를 그렇게 이제 챙겨 보지는 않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이 뮤비와 관련된 좀 안 좋은 얘기들이 막 있더라고, 제목에. 뉴스에도 나왔던데? 이 뉴스에도 썸네일에 롤드컵 뮤비 팬들의 원성을 사고 있다 막 이런 얘기들이 있더라고, 뉴스에도. 그래가지고 아니 어떻길래 이 정도야? 아까 썸네일은 봤어. 어쨌든 썸네일이 다 박혀 있으니까. 이렇게 욕을 먹었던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저는 아직 안 봤습니다. 일부러 안 봤어요. 그래서 볼까 하다가 이거 아니다, 시청자들하고 함께 보면서 오늘 롤드컵 시작하기 전에 잠깐 방송 켜서 시청자들하고 함께 보면서 얘기해보자. 내가 편견 없이 보자. 뭘 욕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보자, 편견 없이. 그래서 지금 이제 볼 겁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눠볼게요. 일단은 노래 제목은 Heavy is the Crown. 왕관은 무겁다. 맞나요? 왕관은 무거워. 맞아요? 왕관은 무거워. 아, 왕관의 무게? 오케이, 오케이, 죄송. 무거워가 아니구나. 왕관의 무게. 왕관의 무게고 노래를 린킨파크가 했습니다. 린킨파크. 린킨파크는 뭐 유명한 락밴드고 약간 펑키하지 않나? 랩이랑 이제 락이랑 같이 접목시킨. 그리고 제가 알기로 린킨파크가 이번에 여자 멤버 보컬을 영입하고 새로 멤버 영입해가지고 컴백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하지 않았어요? 그죠? 왜냐면 기존 멤버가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그죠? 한 분이 돌아가셔가지고 새 여자 보컬을 영입해서 컴백한다는 걸 어디서 본 것 같아. 컴백이라고 해야 될지 이거를 재결합이라고 해야 될지 뭐라고 해야 돼요? 아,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이쪽은 잘 몰라서. 아무튼 그래서 재결성? 뭐 재결합? 뭐 그런 느낌? 오아시스 마냥. 그래서 린킨파크가 노래를 불렀다. 일단 락이겠지? 린킨파크가 갑자기 여기서 뭐 트로트를 하진 않을 거 아니야. 오, BLG? 오케이, 받고. 노래가 린킨파크 노래스럽긴 한데 월즈에 어울리는 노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소신발언하겠습니다. 월즈랑 잘 어울릴 만한 노래인지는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노래가 구성이 그냥 오프닝에 쓰면 좋을 만한 노래 같은 느낌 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렇게. 왜냐면 이게 노래가 템포가 일단 좀 빠르고 시작부터 끝까지 이게 좀 뭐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시작부터 끝까지 좀 일정한 구성인 것 같아서 뽕맛은 좀 없네요. 약간 뽕맛은 없까 시작도 빠르고 랩도 약간 템포가 빠른데 펑키한데 약간 뭐 그런 느낌이라서 롤드컵에 어울리는 노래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린킨파크 노래는 맞아. 딱 들어도 린킨파크 제가 예전에 또 어렸을 때 많이 들었거든요. 딱 내 세대일 거야, 린킨파크가. 근데 이제 린킨파크스러운 노래는 맞는데 이게 이 월드 챔피언십과 잘 어울리는지는 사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왜냐면은 시작부터 끝이 너무 노래가 흐름이 똑같다 보니까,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 월드 챔피언십의 공식 무비에는 전년도 챔피언에 대한 어떤 좀 약간 리스펙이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좀 웅장한 맛도 있어야 되고, 누가 말씀하셨지만, 그리고 약간 뽕맛이라고 하는 게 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초반에 좀 잔잔하게 이제 가다가 뭔가 후렴구에 팍 밖에 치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시작부터 끝까지 좀 같은 느낌으로 쭉 가니까 그게 조금 아쉽다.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노래가 조금 아쉽다. 아쉽다 정도? 뭐 노래가 이상하다는 아닌데 아쉽다. 그리고 그림체가 좀 달라졌네요. 원래 이런 그림체였나? 약간 그림체가 점토 느낌인데요. 점토? 약간 명확하게 이렇게 선이 쫙쫙 보이는 게 아니라 약간 흐릿흐릿한 점토 느낌. <laughs> 그러니까 나는 그렇게 막, 나는 잘 몰라서 그걸 표현을 못 하겠어요. 점토 느낌인데요. 아케인 느낌하고 또 다른 것 같아요. 아케인하고는 살짝 다른데? 찰흙 느낌? 약간 찰흙 느낌? 아케인하고는 살짝 달라. 아케인은 아니야. 아케인은 이런, 아니야. 좀 달라. 미묘해. 점토. 약간, 그러니까 이게 선이 명확하지 않고 뭔가 점토 느낌. 찰흙 느낌. 그러니까 찰흙이 나는 나쁜 의미로 좀 쓰는 게 아니라 어쨌든 뭔가 이게 선이 명확하지 않고, 아, 내가 미술 쪽이 아니라 이게 어쨌든 의도한 걸 거 아니에요. 의도한 느낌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게임이잖아요, 리그오브레전드가. 그리고 여기 나오는 분들이 실존하는 선수들이잖아요. 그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이게 조금 아쉽다? 뭔가 좀 명확하지 않은 느낌이, 흐릿흐릿한 느낌이 이게 조금 <laughs> 저도 조심스러운데, 왜냐면 나도 지금 그냥 진짜 지금 본 거야. 여러분들하고 지금 본 거라. 그래서 나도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그림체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왜냐면 제가 알기로는 이 공식 무비 이런 거 나올 때는 사람들이 막 Easter egg라고 해야 되나? 막 그 의미 찾고 이 선수, 아 이게 이 선수다 막 이런 거 찾는 거 되게 좋아하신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에 적합한 어떤 그림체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린킨파크가 좀 많이 나오긴 하네. 이거 좀 많이 욕하나요? 린킨파크가 조금 나오긴 하네요. 좀 많이 나오는데 저는 뭐 나오는 건 나오는 건데 이 장면, 이거 지금 보면서 내가 제일 의아한 장면 이거예요. 이 장면, 이 장면 보세요. 이거 맞아요?
페이커에서 여자 보컬로 바뀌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건 좀 깨는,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이건 아니지 않나요? 이거는 왜 여기서 <laughs> 여기 보컬이 왜 나와? 나 여기서 조금 의아했어. 아니 이게 페이커가 어쨌든 지금 왕관의 무게 하면 생각나는 게 누구야? 페이커잖아. 온갖 억까 당하면서 어쨌든 또 우승하고 이번에도 어렵게 월즈 진출했잖아. 근데 페이커에서 바뀌면 차라리 바뀐 게 페이커거나, 그러니까 여기서 이 사람 린킨파크가 왜 나오는지 여기 이 여자 보컬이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이거를 왜 바꿨는지 이 의도, 왜냐면 이거 누가 봐도 여기가 제일 중요한 장면이거든. 그러니까 작년에 월즈 티저에서 페이커가 이렇게 하다가 중국에서 있었던 롤드컵 결승에서 우는 장면에서 이렇게 딱 바뀌잖아요.
골든로드.
그런 연출을 좀 원했던 것 같은데 요건 좀 이 장면은 좀 많이 거슬리는데요. 그러니까 다른 거야 뭐 그렇다 치는데 여기서는 이거는 의도, 이건 되게 중요한 연출이란 말이야. 어찌 보면 이게 되게 가장 그 노래에서도 가장 그 하이를 찍는 감정이 고조되는 부분에서의 연출인데 요건 좀 과하다. 좀 과하고, 그리고 이제 무비를 제가 쫙 봤잖아요. 별게 없어요, 내용. <laughs> 소신발언 하겠습니다. 모르겠어. 그냥 말할게. 나 느낌대로 말할게요. 그냥 없어요. 별거 없어. 아무 내용이 없어요. 그냥 이제 T1 선수들이 지키고 있고 누가 쳐들어오니까 싸운다. 이 느낌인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왜 이렇게 보는 재미가 좀 없네요. 노래가 보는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린킨파크가 중간에 중간에 노래 나오잖아. 이게 더 사람들한테는 거슬리는 거야. 왠지 알아? 본 내용이 아무것도 없거든. 그러니까 본 내용이 있으면 그냥 본 내용 있다가 중간에 다음 씬 넘어갈 때 린킨파크 잠깐 등장하면 아, 린킨파크 노래구나 하고 또 본 내용이 있으면 되는데 본 내용에 뭔가 집중할 만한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이미지 컷을 이어붙인 느낌이라서, 뭐 선수가 누군지 누군지 모르는 건 사실 예전부터는 저는 누군지 몰랐고, 사실 냉정하게 말하면. 근데 지금은 더 몰라진 것 같고 누가 누군지. 요 느낌은 어떤 느낌이냐면 린킨파크가 신곡을 내는데 리그오브레전드랑 콜라보한 느낌이에요. 왜냐면 이 내용이 없다는 거, 내용이 없다고 해야 되나? 이거를 내용이 없지. 있지. 내용은 있는데 내용이 있는데 없다. 그러니까 내용은 있는데 그냥 별거 없는 느낌. 이걸 3분 40초인데 3분 40초 안에 이걸 어떻게 뭐 내용을 넣느냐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게 능력이죠. 그게 실력이고. 예, 그걸 잘 넣는 게 이제 능력이고. 그래서 예전에는 예전에는 그런 거 있었잖아. 방에서 게임하던 애가 막 이렇게 좌절 겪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무비도 있었고, 이 무비의 스토리 내용에서 가장 빠진 거는 이제 뭔가 기승전결, 그 중에서도 시련, 고통 이런 게 없다. 그런 게 좀 있으면서 그걸 극복하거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가져야 되는데 그런 게 없다. 그러니까 왕관의 무게를 견디라고 이제 제목은 왕관의 무게지만 왕관의 무게와 관련된 어떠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내용이 없다. 왕관의 무게는 뭐야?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 굉장히 힘들고 조금만 스크래치 나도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억까하고 비판하고 어떤 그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없다는 것도 너무 아쉽고요. 근데 어떤 걸 욕해요? 대중들은 어떤 걸 욕해요? 린킨파크 비중 많다? 내가 한 내용과 비슷할 것 같은데 그냥? 근데 저는 뭐 비단 이것뿐만 아니라 조금 확장시켜 보면 솔직히 LCK도 저 오프닝 어느 순간에 그냥 좀 안 보거든요. 아까 안 본다기보다 예전에는 새로운 오프닝이 나오면 스프링이나 서머에 오프닝이 공개가 되면 그걸 보는 재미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즘은 재미가 없어요. 노잼. 왜냐면은 별게 없어. 그냥 이미지 컷, 이미지로 그냥 약간 가는 느낌이라서 좀 재미가 없죠. 이제 그런 기조로 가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좀 오프닝 보는 재미가 있었는데 지금은 참가하는 선수 소개 정도로 이제 그치는 그런 오프닝들의 연속이라 어느 순간에는 오프닝을 기다리는 재미가 없어졌죠. 예전에는 오프닝 공개된다 그러면 막 기대하고 막 그 짤로 돌아다니고 막 그랬었거든. 근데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이것도. 댓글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댓글 지금 보고 있는데 내용이 없어. 내용이. 계속 찾아볼 만한 이유가 없는 게 그냥 애들 기다리다가 싸운다, 싸움 시작 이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게 아쉽다는 거지 나는. 이런 게 아쉽다는 거야. 물론 무비가 꼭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에요. 꼭 뭔가 대단한 내용이 들어가야 할 건 아니지만 이게 지금 어쨌든 이거는 월드 챔피언십을 알리는 시작과 같은 공식 주제가의 뮤직비디오고, 그리고 팬들은 이미 역사적으로 역사 대대로 매년 이걸 보면서 좀 이거 뜯어보고 맛보고 즐기는 재미를 가졌잖아. 그러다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욕먹을만 하지. 왜냐면 이게 처음이면 아 원래 이런 거구나 싶었는데 매년 그런 뮤비로 갔잖아. 근데 갑자기 이렇게 나오니까 사람들 입장에서는 좀 당황스러울만 하네요. 그리고 가수가 뭐 나올 수는 있는데 이런 식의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마지막 페이커에서 이 린킨파크 여자 보컬로 바뀌는 이 연출은 좀 과하다는 생각이 들고, 뭐 그랬나? 린킨파크가 공짜로 출연했나? 그러니까 노래를 공짜로 하는 대신에 뮤비를 본인들 비중을 좀 높여달라 뭐 그런 식으로 요구했나? 근데 나는 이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니 이거 자꾸 이제 유명한 분들이 노래하시는 거 좋거든요. 근데 꼭 유명한 사람이 해야 되나 싶기도 해요. 어차피 이거 누가 부르는지가 중요하지 않잖아. 아니 물론 뭐 유명한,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지금 요즘 추세가 그거잖아. 월즈 공식 주제가를 부른 가수를 어쨌든 파이널 결승 오프닝으로 세우는 추세잖아요. 그러면 뭐 유명한 분들 오면 좋은데 뭐 꼭 그렇지 않아도 적당히 유명한 분들 와도 되잖아. 그러니까 좀 이게 말이 좀 이상한데, 그러니까 뭐 린킨파크 뭐 이런 이 정도 아니더라도 예전에는 그 정도 아니지 않았어요? 예전에 이거 부르신 분들은 그 정도 아니었잖아, 솔직히. 초창기 때 중간중간 그런 분들도 계셨던 것 같은데, 여자 뭐 이렇게 분들 계시고 그러지 않았어? 그냥 어느 정도 가수라는 타이틀을 달고 활동을 하신 분이어도 상관없다는 거지. 뭐 파이널에서 린킨파크 보는 거 좋은데 그냥 아니어도 주제가 부른 사람이 오면 어차피 다 좋아하시고 노래 따라 부를 텐데. 난 그렇게 생각하거든. 뭐 린킨파크 우리가 뭐 콘서트 갔어? 물론 그 와중에 린킨파크도 보면 좋은데 아쉬우니까 이런 소리 나오는 것 같아. 아쉬우니까. 이게 노래가 잘 뽑히고 뮤비가 잘 뽑혔으면 다 좋았겠지. 다 잘했겠지. 근데 이제 아쉽네요. 뮤비가 일단 내용도 없고. 나는 뭐 되게 보면서 처음에는 찾아봐야겠다 찾아봐야겠다 이 생각 했거든. 무슨 내용일까? 뭘 비판하는 거지라고 했는데 그냥 내용이 문제가 아니었네. 그냥 내용은 없네. 내용은 없고 내용이 없는 게 문제고 뭐 뽕맛도 없고 연출도 좀 이상하긴 하고 그림체도 호불호가 갈릴만 하고 노래도 좀 아쉽긴 하네요. 그거 좋아했는데 나 이 노래 좋아했어. 뉴진스도 좋아했는데 Star Walkin' 좋아했습니다. Star Walkin'.
Don't ever say it's over if I'm breathing.
나는 솔직히 말하면 이런 게임 관련 노래는 락 같은 게 어울린다고 생각했거든. 근데 이 노래를 들으면서 바뀌었어요, 생각이. 이런 템포의 노래도 되게 잘 어울리는구나. 난 무조건 락 막 꽝꽝 치고 막 이래야 어울린다고 생각했는데 아니더라고. 그냥 노래가 좋으면 되는구나. <laughs> 뉴진스요? 난 뉴진스는 괜찮았어. 난 뉴진스 노래 괜찮았어요. 아무튼 그렇고 시작이 아쉽네요. <laughs> 이번 롤드컵 시작이 일단 <laughs> 오프닝부터 좀 욕먹고 시작을 하고 이제 9시에 롤드컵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많이 보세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악플은 자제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